자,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에서는요, 텍스트 마이닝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기존 영상에서는 주로 우리 수치형 데이터를 다룬 것들을 많이 다뤘는데요. 즉 뭐냐, Y 변수가 주로 또는 X 변수가 주로 연속형 또는 범주형인 데이터들을 학습해 왔습니다. 그런데 이번 영상에서는요, 어, 텍스트 마이닝이라는 주제로 한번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자, 텍스트 마이닝은 사실은 뭐 그렇게 기법상으로는 오래전에 나오진 않았습니다. 최근에 나온 기법이고요. 그리고 그렇게 사실 복잡하거나 어렵진 않아요. 사실 이건 형태소 분석이나 어떤 단어를 처리하는 기법, 즉 자연어 처리라고 하는데요. Natural Language Processing을 얼만큼 잘하느냐의 문제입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데이터 분석 관점에서는 사실 크게 드릴 말씀은 뭐 많진 않아요. 그래도 이번 영상을 통해서 이런 텍스트 마이닝이란 것이 어떤 것인지, 어떤 컨셉인지 간단히 한번 배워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텍스트 마이닝 하면 무엇이 떠오르십니까? 어, 가장 기본적으로는요, 아마 예전 미국 대선이 생각나시는 분들이 많이 있을 겁니다. 과거에 오바마 대통령이 당선될 때 오바마와 맥케인의 지지율을 가지고 많은 분들이 여론조사나 그런 것들 예측을 했던 시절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때 어떤 미국의 업체에서 무엇을 공개했냐면 오바마에 대한 긍정적 텍스트가, 즉 댓글 같은 거겠죠. 몇 퍼센트고, 맥케인에 대한 긍정적 텍스트가 몇 퍼센트고, 또 부정적인 건 몇 퍼센트고, 긍정, 부정, 특정 정치인에 대한 긍정과 부정의 비율을 언급을 했는데 그것이 제 기억에는 기가 막히게 실제 투표 결과와 맞아떨어진 그런 경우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어, 그 이후부터 사실 한 십 년 정도 된 것 같은데요. 텍스트 마이닝이 그때 한번 부각이 되는 이제 그런 기회가 되었고요. 뭐 최근에 적용되는 사례들을 보면 이메일 분석 같은 걸 해서 또는 어떤 요청 분석을 해서 아주 기본적인 거 이런 것부터 합니다. 엘지나 삼성전자의 가전에 우리가 어떤 에이에스 요청을 할 때 이게 냉장고 고장에 관한 것인지 티비의 뭐 어떤 어, 설명에 관한 것인지 이런 것들을 분석해주는 뭐 그런 마이닝 기법들이 이미 기업에서 활용되고 있다고 합니다. 그러면요, 우리 텍스트 마이닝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bag of words라고 해서 우리말로는 이 부분을 말뭉치라고 합니다. 혹시 들어보셨는지 모르겠는데요. 어, 말뭉치라는 것은 결국 문장, 문단, 그리고 전체 문서에 포함된 단어의 집합이 되겠습니다. 어떤 텍스트에 포함된 단어 집합을 우리는 말뭉치 또는 bag of words라고 표현을 합니다. 자, 여기서는 말뭉치다 보니까 말 그대로 어, 그냥 문장의 순서나 문장의 의미는 고려하지 않습니다.
예를 들면 철수는 영희보다 공부를 잘한다 라고 하면 여기서 말, 뭉치 뭘까요? 철수, 영희, 공부, 그 다음 동사로 뭐 잘한다 정도겠죠. 그죠? 뭐 보다도 있을 수 있겠습니다만 조사니까 뺀다 치고요. 그럼 결국은 철수는 영희보다 공부를 잘한다와 영희는 철수보다 공부를 잘한다는 사실 같은 말뭉치를 갖게 됩니다. 사실 말뭉치 bag of words만 가지고는 긍정과 부정의 의미를 파악하기는 쉽지 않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도요, 우리 긍정, 부정 그런 것까지 가지는 않을 것이고 기본적으로 word cloud 요즘 많이 보셨을 텐데요. 그런 개념 정도까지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 우리가 텍스트 마이닝의 가장 기본이 되는 용어 중에 하나가 티디엠입니다. 예. Term Document Matrix라고 할 수 있는데요. 이것은 문서 안에 포함된 용어의 출현 횟수를 행렬 형태로 표현한 것이 되겠습니다. 어떤 문서 안에 용어들이 있는데 그것이 과연 몇 번이나 나타나느냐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문서에 어떤 단어가 많이 등장한다면 그것은 그 문서를 잘 표현하는 단어일 것이다, 이런 겁니다. 그래서 예를 들면 말이죠. 어, 제가 야구를 좋아하는데 제 개인적으로 롯데자이언츠 팬이거든요. 제가 많이 읽는 기사는 야구, 롯데, 뭐 투수, 야구, 야구, 롯데 이런 단어들이 많이 나오겠죠. 제가 그런 글을 많이 읽었다 보겠습니다. 제가 뉴스 기사에서 많이 검색을 했어요. 그러면 아, 이 사람은 야구에 대한, 롯데에 대한 키워드들이 포함된 글을 많이 보겠구나 라고 한다면 그 사람의 선호도를 문서의 키워드를 통해서 분석할 수도 있을 것입니다. 혹시 이해되시나요? 그래서 그걸 하기 위한 가장 기본적인 어떤 문서에 단어들이 얼만큼 나타났는가를 매트릭스 형태로 표현한 것을 우리는 용어 문서 행렬 티디엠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일반적으로 행은 용어를 의미하고요. 열은 문서를 의미합니다. 여기가 단어들이 되겠고요. 단어 일, 단어 이, 단어 삼. 주로 키워드로 얘기할 수 있겠고 요게 문서가 되겠습니다. 문서 A, 문서 B, 문서 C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할 수 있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각 셀은 용어가 해당 문서에 나타난 빈도수, 즉 TF, IDF 등으로 표현될 수 있다는데 이것은 다음 슬라이드에서 제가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우선 여러분들 텍스트 마이닝의 가장 기본은 제가 클릭한 문서 또는 어떤 텍스트의 단어들을 쭉 추출하는 겁니다. 네. 그 다음에 무엇을 해요? 그 단어를 몇 번 나왔는지 우리가 측정을 하는 거죠. 카운트를 하는 겁니다. 그리고 그것을 이렇게 행렬의 표현으로 표로 만들어내는 것, 그게 가장 첫 번째 절차가 되겠습니다. 자, 제가 이런 티디엠이 나온 다음에는 무엇을 말씀드렸죠? 제가 티에프아이디에프가 구할 수 있다라고 말씀드렸는데요. 그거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단어 중요도를 측정하는 지표가 바로 term frequency, 그 다음에 document frequency의 역수, inverse document frequency 이건데요.
무슨 말일까요? 이거 TF 곱하기 상용 로그, 로그 십에 디에프분의 n 이렇게 나오고 있네요. 자, 이 연산 어떻게 이루어질까요? 네, 우선 연산 계산하는 것보다 의미 있는 것은 개념을 이, 이해하셔야 되겠죠. 요건 term frequency, 그러니까 특정 문서 내에 이게 과연 얼만큼 많이 등장하느냐 하는 것입니다. 예. 그게 이제 그 어떤 문서에서 이 용어가 갖는 frequency가 되겠죠. 예를 들면 여기 보시면요. 요 하단, 좌측 하단에 매트릭스 한번 보겠습니다. Term, 단어가 이제 네 번째 단어가 몇 번 나오냐 이렇게 본 겁니다. 그랬더니 네 번째 단어가 어떤 문서? Document 사와 document 오에서 집중적으로 나오고 있네요. 그렇다면 document 사와 document 오가 네 번째 term을 의미하는 거예요. 예를 들면 이게 뉴스 기사라고 보면 이게 야구란 단어라고 보겠습니다. 그러면 요 document 사와 document 오는 아, 이거 야구 뉴스구나. 우리 뉴스라고 가정을 한다면 이런 것들을 생각해 볼 수 있겠죠. 만약에 정치 뉴스다. 그러면 여기는 무슨 뭐 정당 뭐 이런 단어가 있다라고 하면 요 뉴스는 정당 뉴스에 해당될 가능성이 매우 높을 겁니다. 이해되시죠? 자, 그래서 그런 단어들은 term frequency라는 건 궁극적으로 특정 단어가 어떤 문서에 많이 등장한다면, 빈번하게 등장한다면 그 문서를 이 단어가 잘 정의한다. 그러니까 어떤 뉴스에 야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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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트라이크, 볼, 뭐 역전, 뭐 이런 단어가 많이 나오면 나올수록 아, 이것은 야구를 정의하는 문서일 가능성이 높겠죠. 그러니까 그 문서를 규정하는 단어는 바로 야구, 홈런, 안타 이런 것일 겁니다. 반면에 아이디에프라는 게 나오네요. Inverse Document Frequency입니다. 이건 뭘까요? 이거는 많이 나오지 않는 문, 것입니다. 그러니까 아까 티에프는 많이 나오는 단어일수록 핵심어가 되는데 요거는 특정 텍스트에서 많이 나오는 단어가 바로 티에프예요. 텍스트에서 많이 등장하는 키워드가 바로 이것이 티에프가 되는 것이고 많은 문서에 다양하게 나오는 단어는 불용어일 가능성이 높다라고 했네요. 이거 무슨 말일까요? 자, 제가 정치 뉴스를 보든 날씨를 보든 야구 뉴스를 보든 또 연예인, 제가 보지 않습니다만 연예인 뉴스를 보든 비티에스 뉴스를 보든 오늘, 지난 뭐 이런 단어들 있죠. 그런 거는 날씨에도 오늘 날씨는 나오겠죠. 야구에서도 오늘 경기는 나오겠죠. 그 다음에 뭐 비티에스가 공연을 했다. 오늘 비티에스 공연에서는 이런 단어 나올 겁니다. 그러니까 오늘이란 단어는 말이에요. 지나치게 많은 문서에 조금 조금 조금씩 다 한 번씩 나옵니다. 예를 들면 이게 오늘이란 단어다. 여기 지금 그렇게 잘 나오진 않는데 오늘이란 단어가 모든 문장에 거의 하나씩 나오는 거예요. 뭐 안 나올 때도 있고 두 번 나올 때도 있겠지만. 그럼 이런 단어는 말이에요.
문서를 정의에 도움 될까요? 안 될까요? 별로 도움되지가 않습니다. 그쵸? 이걸 우리가 불용어를 불용어라고, 불용어라고 쓰겠다라는 것이고, 이걸 의미하는 게 아이디에프라는 측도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말이에요. term 네 번째 단어의 티에프아이디에프를 본다면 단어별로 요 지표가 나오는데, 자, 요 단어를 보세요. 요 단어 몇 번 나왔나 보면은 몇 번 나왔나? document 사에서 해당되는 건 네 번 나왔죠. 네, 네 번. 그러니까 티에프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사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 다음에 말이에요. 요 전체 단어가 총 몇 개가 나와 있을까요? 단어가 총 term이 여덟 개 있어요. 그러니까 여덟 개의 단어를 가지고 지금 쓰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지금 몇 개의 문장이 나왔어요? 문서에 하나의 문서, 하나의 문서, 하나의 문서. 그러니까 document 일, document 사, document 오에 나오고 있네요. 예. 뭐 많이 나오지 않습니다만 여덟 문서 중에 세 문서에 등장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기는 세 개의 문서에 나타나고 있다. 이런 의미가 되겠습니다. 자, 이해되시죠? 그래서 별로 많이 안 쓰는 거. 이게 가장 큰 불용어가 되겠죠. 이건 보시면은 이건 단어가 여덟 개 중에 몇 개 문서에 나와요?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개 나오겠죠. 만약에 제가 이런 예제를 본다면, 요때 티에프아이디에프를 본다면, 뭐 문서 사에서도 마찬가지인데, 사실 오늘이라는 한 번밖에 안 나왔고요. 그쵸? 그 다음에 로그 아이디에프에서는 몇 번 나왔어요? 우리가 단어가 총 여덟 개 있는데 문서에 총 일곱 개 나오겠죠. 예. 만약 이게 팔분의 팔이 돼서 일이 돼버린다면 영이 돼서, 어, 이건 굉장히 의미를 갖지 않는 단어가 된다. 이런 개념이 될 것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우리가 티에프아이디에프를 구한다는 것은 곧 불용어는 빼고 티에프아이디에프의 threshold value, 어떤 기준값이 얼마 이상인 것들만 우리가 그 핵심 단어, 키워드로 정의하겠다라는 것이에요. 그럼 그 키워드 가지고 우리가 주로 할 수 있는 것이 가장 기본적인 것이 word cloud라고, word cloud 들어보셨을 겁니다. 이렇게 말뭉치를 가지고 빈도수를 갖고 표현을 한 것이네요. 그쵸? 자, 단어를 분석해서 중요도 빈도를 이용해 이 차원 그림 형태를 나타낸 것. 중요도. 사실 이 중요도는 곧 거의 빈도와 같습니다. 빈도에 따라 색상, 굵기 등으로 표현한다 라는 것인데, 자, 이거 제가 예제 한번 가져왔는데 일부러 이런 거 가져와 봤습니다. 여기 보시면 of, the 뭐 이런 거 나오죠. and, to, for 이런 단어. 사실 이거는요, 불용어일 가능성이 높아요. 이런 거 삭제하는 게 좋겠죠. 그쵸? 이런 건 모든 단어에도 다 등장했을 거예요. 그죠?
근데 이렇게 우리가 word cloud를 구할 때 티에프아이디에프를 적용하지 않은 것 같네요. 그렇죠? 어쨌든 이런 걸 빼고서 본다면 우린 시스템, 그래프, survey, tree, 뭐 인터페이스, human, 컴퓨터, response 뭐 이런 단어들이 주로 핵심 키워드가 아닐까라고 보여집니다. 자, 이렇게 해서요. 제가 우선 기본적인 텍스트 마이닝을 할 때 아주 기본적인 내용만 좀 다뤄보았습니다. 자, 그 다음에는 이것을 제가 word cloud 정도 그냥 간단하게 한번 R 프로그램 통해서 구해보는 거 한번 해볼게요. 자, 우리 R 프로그래밍에 보면 Jeopardy 퀴즈 데이터라는 게 있습니다. 자, 만약 이런 데이터를 저희가 한번 활용해 보겠다라고 보고요. tm text mining 이란 패키지가 있고요. Snowball C, 어근 추출, 우리가 형태소 분석을 할 때 활용되는 패키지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 word cloud 자체를 생성하기 위한 패키지가 또 필요하겠죠. 그것이 word cloud 패키지가 되겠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요 세 가지 패키지를 install한 다음에 그 다음에 요것들을 불러와야 되겠죠. 실행해야 될 겁니다. 자, install 점 packages 해놓고 요 세 가지 어, 여러분 컴퓨터에 설치하신 다음에 그 다음에 우리가 불러오게 됩니다. 자, 라이브러리를 한번 불러오겠습니다. 라이브러리. 자, 텍스트마이닝 하려면 tm 필요하고요. 그 다음 어근 추출 위한 패키지, 이건 주로 형태소 분석을 하고 뭐 이런 것들인데요. 그때 쓰는 가장 기본적인 R에서 제공하는 라이브러리가 snowball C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어, word cloud 이렇게 세 가지 패키지를 클릭을 하고요. 그럼 데이터 입력합니다. 이제 아마 제 영상을 과거부터 이 데이터만 영상을 R 프로그램 보셨던 분들이 이제 많이 익숙해지셨던데요. 뭐 저희가 데이터를 어떤 유알엘에서 불러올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어, file path라고 해서 바로 불러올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 read lines file path를 읽어라 해서 텍스트라고 제가 집어넣었네요. 자, 이렇게 여러분들 이제 인풋과 아웃풋을 하는 R 프로그래밍에서의 함수는 잘 쓰실 수 있어야 됩니다. 자, 그 다음에요. read 점 csv, csv 불러와서 jeopardy로 집어넣어라 이런 얘기입니다. 자, 그때 말이죠. file path 데이터에서 가져오고 그 다음에 요거는 string as factor, string as factor죠. 문자열을 factor로서 저장할지 묻는 것인데, 그죠? 그건 false입니다. true를 안 하고 그러니까 문자열을 factor로 저장하진 않겠다. 그 다음에 제가 다 하진 않고요. 시간 관계상 앞에 n rows, number, 그러니까 행의 개수죠. number of rows는 천을 가져가겠다. 그러니까 앞에 천행만 읽겠다. 이런 표현이 되겠습니다. 자, 뭐 다 읽으시려면 저거를 그냥 끝까지 저장해 놓으시면 되는 것이죠. 자, 그 다음에 corpus입니다.
자, 이미지 corpus처럼 우리 데이터 corpus를 한번 보자는 것이죠. 데이터 corpus 쭉 보고요. 그래서 corpus란 함수를 활용합니다. 벡터, jeopardy, 요 달러가 들어가면 그 밑에 들어가면 변수죠. question. 그러니까 질문입니다. 요 질문. 그 Jeopardy 여러 데이터 있지만 그 중에 question에 있는 데이터만 가져와서 데이터 corpus에 집어넣고요. 다시 데이터 corpus를 갖다 tm map을 씁니다. 여기 텍스트 마이닝에서 word cloud의 map을 쓰겠다라는 것이죠. 자, 여기 content underbar transformer to lower, to lower 이렇게 하면 소문자 이외는 모두 제거한다 이겁니다. 소문자 이외를 제거한다는 의미는 뭐 대문자 이렇게 고유명사 같은 것들은 제거하겠다 이런 것 같아요. 그 다음에 다시 다시 지금 이렇게 소문자 제거한 다음에 요 데이터 corpus 다시 불러옵니다. 요로 요 데이터 corpus 다시 불러와서 이번에 새로 저장할 거예요. 근데 뭐예요? remove punctuation, 구두점을 제거해라. 제거한 걸 다시 또 불러옵니다. 그 다음 remove numbers, 의미 있는 숫자들, 뭐 날짜, 뭐 온도, 뭐 점수 이런 거 되겠죠. 숫자 제거하라. 다시 가져와서 이번엔 remove words, 여기 뭐예요? Stop words English. 여기서 불용어라고 생각되는 것들을 또 제거해라. Stop words가 불용어인데요. 그 불용어도 뭐 한국어도 있고 영어도 있고 프랑스어도 있고 있겠죠. 그죠? English에 해당되는 불용어. 주로 뭘까요? 또는 전치사 이런 거 될 겁니다. of, for, by. 주로 이런 것들을 제거하라. 이런 겁니다. 불용어 제거해. 그 다음에 다시 데이터 갖고 왔습니다. 그 다음 stem document, 어근, 단어 원형을 추출해라. 그걸 데이터 corpus로 집어넣어라. 이겁니다. 자, 이렇게 해서 tm map을 다 만들어서 우리가 지금 뭐뭐 한 겁니까? 말뭉치 일단 다 가져온 다음에 소문자 이외 제거했다. 고유명사 제거한 것이고 구두점 제거했고요. 숫자 제거하고요. 불용어 제거하고 어근만 추출해서 가져 전처리를 하게 된 것입니다. 자, 그 다음에 할 건 뭐냐? 바로 word cloud 그려라. Word cloud 함수를 바로 쓰시면 되겠어요. 바로 맨 마지막에 저장된 요걸 불러오는 겁니다. 자, max words random order. 그러니까 요거 알아서 해라 이런 얘기고요. Random order로 가져가고 최대 백 개, 요 단어를 백 개, 한 서른 개만 했다면 random words를 한 서른 개로 가져갈 수도 있을 겁니다. 그렇게 해서 word cloud를 그려본 것이 아래가 되겠습니다. 그럼 여기서 이 Jeopardy 퀴즈 어, question에서 주로 언급한 단어들은 name이나 뭐 city, one, call, first, state, country 뭐 이런 단어들이 주로 이제 등장하게 됐다라는 것입니다. 자, 다음은요. 티에프아이디에프 실습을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자, 먼저 Term Document Matrix. 제가 맨 앞에서 설명드렸던 TDM, Term Document Matrix를 구성하는데 이건 그냥 말 그대로 Term Document Matrix라는 함수를 써서 저는 그걸 티디엠으로 명명하려고 합니다. 우선 저희가 아까 불용어까지 처리해서 어근을 추출한 것, 그 데이터 underbar corpus였죠. 그걸 그냥 쓰고요. 컨트롤 합니다. 이거 제어는 list minimum word length 일. 그러니까 단어 하나로 구성된 것부터 이제 시작하겠다 이런 겁니다. 자, 그리고서 inspect 티디엠 한 것이고요. 그러니까 열 개씩만 보자. 단어 열 개, 그 문장 열 개. 지금 이건 연습이니까 이렇게 한 겁니다, 여러분들. 자, 이렇게 해서 봤더니 sparsity 정도도 나와요. Sparsity 정도가 한 팔십구 퍼센트 정도 나오고요. 어, maximum term length는 일곱 단어까지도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arrest, brave 뭐 쭉쭉 단어들이 나오고 문서들이 쭉 나오고 있죠. Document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때 해당되는, 그러니까 이게 일 번부터 십 번 문서까지 있는데요. 그때 이제 단어들이 어떻게 나오는지를 볼 수 있겠죠. 그러니까 이건 지금 제가 열 개씩만 봐서 그렇지 더 많이 본다면 얼마든지 더 생성해 볼 수 있겠습니다. 자, 다음은 T, 그래서 TF, IDF 매트릭스를 그려보자란 거예요. 자, 그래서 weight 티에프아이디에프인데 요 T와 I를 대문자로 쓰는 것이 유의할 점이 되겠습니다. 자, 역시 티디엠 데이터 앞에서 term document matrix를 생성했으니까 그 데이터에 대해서 하겠다. Normalize는 따로 하지 않을 것이고 그냥 숫자로 보겠다는 겁니다. Normalize를 한다는 것은 비율로 보겠다는 거지 않습니까? 그쵸? 그러니까 그 문서 안에 과연 어떤 비율로 들어가 있느냐, 그러니까 표준 정규하겠다 이런 건데 그거 하지 말고 그냥 건수로 보겠다는 겁니다. 그럼 다시 inspect 티에프아이디에프 기준으로 또 열 개씩 보자는 것이죠. 그렇게 봤을 때의 또 단어와 그 다음에 문서별로 계산해 본 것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티에프아이디에프 여기 아까 일 영 영 영 쭉 있었는데 그걸 뭐 팔 점 구 이런 식으로 단어를 지금 연산해 본 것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첫 번째 문장에서 해당되는 것들 별로 불용어가 없으니까 이렇게 볼 수 있겠네요. 자, 그 다음 빈도가 높은 단어를 추출해 보자. 아, 제가 여기서는요, 그냥 여러분들께 쉽게 보여드리려고 연산의 속도 때문에 열 개씩 한 것이지 모든 문장을 또는 모든 단어를 term을 대상으로 할 수도 있겠습니다. 자, 그 다음 빈도가 높은 단어를 추출해 보자. 자, 십 회 이상 나온 단어를 추출하라. 이러면 find frequent term, terms 하면 티디엠 데이터에서 최소 빈도수 십 이상인 것들을 모두 찾아서 나열한 것이 되겠고요. 자, 그 다음 특정 단어와 상관관계가 높은 거, 그러니까 어떤 타입과 상관계수가 영 점 이 이상, 그러니까 동시에 함께 발생된 단어가 영 점 이 이상인 것들을 찾아봐라 하는 것이죠. 그래서 마치 association rule 찾듯이 하는 것이고요. find assoc까지 assocs까지 쓰시고 우리가 타입이란 단어랑 상관관계가 영 점 이 이상인 단어를 다 찾는 거예요. type scale, 여기 뭐 obstacle 이런 단어들이 empty 이런 단어들이 퀴즈 이런 단어들이 지금 이십 퍼센트 이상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이번 영상 어떠셨나요? 제가 text mining이 아주 구체적인 걸 다루진 않고요. 그냥 기본 컨셉 정도 말씀드렸습니다. 그러니까 결국은 어떤 문서가 있고 그 문서에 단어들이 나타날 텐데 이 단어들 중에 text mining을 할 때는 의미 있는 단어를 뽑아야 된다. 그러려면 이 문서에 많이 등장한 단어가 이 문장의 의미가 있겠죠. 근데 또 여러 문서에서 다 다양하게 나온 단어, 오늘, 어제, 지난 뭐 이런 단어들은 문서를 규정하는 단어가 아니잖아요. 야구 문서를, 연예 뉴스 문서를, 정치 문서를, 정치 뉴스 문서를 규정하는 단어가 오늘이라는 단어 아니죠. 그럼 분류형을 빼야 됩니다. 그게 아이디에프 개념이에요. 여러 문서에 조금씩 나온다. 그 단어 빼자. 특정 문서에 많이 나온다. 그 단어 의미 있게 하자 이겁니다. 그래서 어떤 문서를 규정할 땐 티에프 아이디에프를 구해서 그건 결국 높으면 높을수록 그 문서를 잘 규정하는 단어거든요. 키워드거든요. 얼마 이상인 놈들만 추출해라 라는 겁니다. 그럼 그 단어만 추출해서 word cloud 같은 것도 그릴 수 있을 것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요. 제가 이번에 텍스트 마이닝은 간단하게 여러분들께 소개해 드렸습니다. 고맙습니다.